예, 안녕하세요. 좋은 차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어, 요즘에 좀 정신없이 추석 전이다 보니까 어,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이 차량도 매입 잡고 이제 상품화가 끝나고 이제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일 년식 <clears throat> 디럭스 모델이고요. 그리고 키, 어, 사고는 완전 무사고예요. 아예 그냥 범퍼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고, 일 인 신조에 계속 운용하시다가 저한테 이제 이렇게 판매를 해주신 차량입니다. 일단은 제가가 아무래도 이제 차 성능적으로 이제 아무 차량이나 뭐 차를 잡질 않기 때문에 이 차량을 제가 보고 꼼꼼하게 확인하고 그다음에 갖고 와서 이렇게 이제 상품화 끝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차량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, 그리고 하, 하체 쪽 제가 어차피 영상도 같이 올리겠지만 어, 누유도 없고요. 상당히 관리가 잘 돼 있어요. 저도 좀 놀랐습니다. 그리고 오밴 글라스밴인데도 불구하고 어, 화물칸도 그렇고 시트 상태도 그렇고 상당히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나 이런 것도 보셔도 트레드가 상당히 좋아요. 바꾸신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이십 년도에 네 짝 다 바꿨기 때문에 트레드가 상당히 좋고요. 네 짝 다 라이트 백하나 이런 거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본넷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톤칩이 좀 있습니다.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부러 도장을 안 했어요. 왜 그러면 어차피 화물, 화물밴이기도 하고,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원색이 원판 도, 도장이 제일 좋아요. 그래서 일부러 제가 안 했습니다. 상품만 만들겠다고. 그리고 라이트 반대쪽으로 오셔서 보셔도 뭐 데크 없이 깨끗하게 운영 잘 되어 있고요. 그 대신 이제 이렇게 약간씩 기스 살짝씩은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이런 건 리터치 해놨기 때문에 크게 눈에 띄진 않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군데군데 보시면은 이렇게 살짝씩 덴트할 곳이 있긴 한데 이런 거는 제가 일부러 안, 이거 안 했으니까 그런, 그런 좀 참고하시면 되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썬팅은 다 돼 있습니다. 전면부터 시작해서 뒤에 쪽도 보시면은 여기 살짝 기스 리터치한 곳 보이실 거고요. 그리고 화물 쪽도 보시면은 엄청 깨끗해요. 이분이 왜 그러면은 이 화물 밴을 뭐 짐 싣고 하는데 이용하신 게 아니기 때문에 보시면은 하부 쪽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용되어 있습니다. 이게 십일 년식의 밴이 맞나 할 정도로, 그리고 크게 부식이, 부식이거나 녹슨데도 아예 없을 정도로 잘 운행이 되어 있어요. 원래 오밴 같은 차량 경우에는 여기 트렁크 쪽에도 부식이 잘 생기고요. 그리고 제일 자세히 보-, 보셔야 될 게 이 쿼터 쪽, 쿼터 하단 쪽 보시면은 여기 누, 여기에 부식이 진짜 많이 생겨요. 이쪽으로. 근데 이 차는 부식도 거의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. 그리고 이 열 쪽도 좀 보여드릴게요. 이 열 쪽 상태도 보시면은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시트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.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어요. 일 열 모습 한번 제가 또 이 열에서 한번 보여드리고요. 팔걸이 같은 경우에는 뭐 운전석은 비닐봉지도 뜯지도 않으셨고 보조석도 팔걸이 그대로 다 있으시고요. 그리고 운전석 쪽도 좀 보여드릴게요. 기본 오토온도 다 들어가 있고 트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. 시트도 오염이나 찌김 없습니다. 근데 약간 옆에 갈라짐은 살짝 있습니다. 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대신 여기 보시면은 시트 두께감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상당히 지금 뭐 눌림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키로수는 이십이만을 넘어가고 있는 차량이고요. 전체적으로 차 상태 산발의 상태나 그리고 어, 하체 산발이 판스프링, 누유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. 그러니까 판스프링이 요 오 밴, 삼 밴에서 삼 번, 사 번이 좀 많이 잘 깨져요. 짐 많이 싣고 다니시는 분들은. 그래서 보강도 하고 하시는데 요 차량은 그런 것도 없고요. 그리고 썬팅 전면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앞자리 열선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이렇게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는 십일 년식 디럭스 오 밴 차량이고 수동, 수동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앞뒤 타이어 라이닝, 패드 상태 상당히 좋고요. 일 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무칠 차량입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. 이 차량도 제가 그러니까 엔카 진단은 안, 찍, 안 찍었고요. 제가 자비로 해서 엔카 지금 광고도 나가고, 나가고 있으니까요. 거기서 보험 이력이나 이런 거 다 확인해 보셔도 완전 무사고인 거를 확인 가능하시니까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해서 영상 간략하게 마무리 짓고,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 주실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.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지금 스타렉스 오 밴 차량 이제 하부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지금 막 도착해서 이제 바로 찍고 있고요. 이 차량 보여드리면서 구입하시면서 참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. 일단 오 밴 차량은 대부분 차량들이 많이 발생하는 게 문제가 좀 있어요. 쿼터 패널 쪽 밑쪽에 이제 하부 요 부식이 되게 심해요. 오 밴, 삼 밴 다 똑같습니다. 스타렉스도 마찬가지고 되게 심한데 이 차량을 보시면 거의 심하, 연식이 십일 년식이어서 그렇기도 하지만 연식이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깨끗하게 다 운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하부 쪽도 이렇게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판스프링 같은 경우에도 요 오밴 삼 밴 차량들의 뭐 삼 번이 좀 많이 깨지거든요. 삼 번이 많이 깨져서 그런데 요 차량을 보시면은 판스프링 상태도 깨진 것 없이 크랙 없이 잘 운행되어 있고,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차체 쪽 멤버 쪽은 살짝은 부식은 있네요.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요 부식 갖다가 뭐 큰 문제될 점은 아예 없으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전체적인 차량 하부 모습 리어 쪽 한번 쓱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뒤에 대우도 보셔도 누유 하나도 없이 이렇게 잘 운용이 되어 있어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 인 신조로 무사고 차량이고 고객님 한 분이 계속 타셨, 타셨기 때문에 상당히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엔드 머플러도 이렇게 보시면은 순정으로 깨끗하게 부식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. 중통 쪽부터 시작해서 엔드 부분 한번 살짝 다 보여드릴게요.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하게 운영이 잘 되어 있고요. 아마 오밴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로 이렇게 부식 없고 깨끗하게 하부 관리된 차량 없을 거예요. 앞대우 쪽도 보셔도 누유 하나도 없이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시고요. 멤버 쪽도 보시고 호일도 보시고 쇼바도 보시고 터진 곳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오일팬 같은 경우에도 누유 없이 지금 잘 운행이 되어 있는 거 육안으로도 가능하게 보이실 거고요. 반대쪽 보셔도 이렇게 깨끗하게 운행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링크나 뭐 터진 곳 없이 쇼바도 전체적으로 잘 운행이 되어 있고, 프론트 멤버 쪽도 한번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스타렉스 오밴 차량 일 인 신조 무사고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